일 분 퀴즈톡 한국사 퀴즈 고구려편 총정리.
고구려가 당나라와 싸운 대표적인 장수는 누구인가요? 연개소문. 연개소문은 고구려에서 어떤 직책을 맡았나요? 대막리지. 연개소문 사후 고구려가 혼란스러워진 이유는? 내분. 고구려가 멸망한 해는 언제인가요? 육백육십팔 년. 고구려를 멸망시킨 나라는 어디인가요? 당나라와 신라 연합군. 고구려 멸망 직후 후고구려를 세운 인물은? 고황대 조영. 고구려의 마지막 왕은 누구인가요? 보장왕. 고구려의 대표적인 무덤 구조는 무엇인가요? 적석총. 고구려의 불교 수용 시기는 어느 왕때인가요? 소수림왕. 고구려의 건국 설화를 기록한 역사서는 무엇인가요? 삼국사기. 고구려의 관등제는 몇 등급으로 구성되었나요? 십 등급. 고구려는 어떤 종교를 국교로 삼았나요? 불교.
유리왕이 세운 수도는? 국내성. 고국천왕이 실시한 토지 제도는? 진대박. 태조왕이 통합한 지역 세력은? 옥저동예. 고국천왕이 정비한 정치 제도는? 왕위 세습제. 동천왕이 침입받은 중국 왕조는? 위. 동천왕 때 활약한 장수는? 관구검과 싸운 고구려 장수. 고국원왕이 전사한 전투는? 백제 근초고왕의 공격. 광개토대왕의 아버지는? 고국양왕. 광개토대왕이 정복한 일본계 세력은? 왜? 장수왕은 수도를 어디로 옮겼는가? 평양. 장수왕이 한강 유역을 점령한 시기는? 사백칠십오 년. 장수왕이 백제의 수도를 함락시킨 전투는? 한성함락. 장수왕에 대해 멸망한 백제왕은? 개로왕. 광개토대왕의 시호 뜻은? 영토를 넓힌 왕. 연개소문은 어떤 왕을 옹립했는가? 보장왕. 안시성 전투에서 고구려가 싸운 나라는? 당나라. 안시성을 지킨 고구려 장수는? 양만춘. 고구려를 멸망시킨 연합군은? 당나라 신라. 고구려 멸망 후 후고구려를 세운 인물은? 고황대 조영. 고왕이 세운 나라는? 발해. 을지문덕이 활약한 전투는?
살수대첩. 살수대첩에서 싸운 상대는 수나라. 을지문덕이 남긴 시는 오원시. 장수왕은 수도를 어디로 옮겼는가? 평양. 장수왕이 백제의 수도를 함락시킨 전투는 한성함락. 장수왕에 대해 멸망한 백제왕은 개로왕. 안시성 전투에서 고구려가 싸운 나라는 당나라. 안시성을 지킨 고구려 장수는 양만춘. 고구려 멸망 후 후고구려를 세운 인물은 고황대 조영. 을지문덕이 활약한 전투는 살수대첩. 살수대첩에서 싸운 상대는 수나라. 을지문덕이 남긴 시는 오원시. 온달 장군이 싸운 백제의 전투는 아차산성 전투.